이제 저도 여기 이제 모임을 가진 다음에 시그널 방에 들어갔습니다.
음.
아, 들어가군요.
어, 네.
네, 그래서 어떤 얘기들을 지금, 음, 하게 되는지 좀 보여드릴 텐데요.
음. 네. 실제 지금 고발하는 얘기죠.
네, 한 회원이 실제로
몇, 여기 단톡방에 몇 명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건가요?
이 단톡방에 처음에는 한 열 몇 명이 있었고요.
열 몇 명.
그
네.
음.
위원회마다 숫자가 많은 데는 뭐 육십 몇 명, 백 몇 명 이래요.
단톡방에 있다. 음, 음,
근데 이제 확실히, 어, 이 반국가 세력 척결위는 좀 소규모였어요.
음.
네, 소규모고 저희 열 몇 명이 있을 때였는데 지금
네.
이게 이제 그럼 황교안의 이제 그 지시에 따라서 어, 단톡방을 만든 건가요?
고발 사주
고발.
그렇죠. 네,
방이죠.
음,
네.
네, 이게 만들었는데
이름이 반국가 세력 척결위원회인데 이 척결 방식이 고발해서
그렇죠.
음,
처벌받게 하겠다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니까 국가 권력을 이렇게 낭비시키는 거예요. 저렇게 저런 식으로.
네.
네.
음.
근데 여기에 이제 그 판사를 또 이제 송병훈 판사를 수원지법
네. 이, 이분은 뭐 어떤 분이시길래 이렇게 고발을 당하는 입장이 됐나요?
어, 네. 여기가 이제 그,
윤석열 상대로 무슨 정신적인 위자 요구 아닌가?
어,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닌가?
그분 아니고요.
네.
이재명에 대한 그 재판 기일을 지정하지
음, 아,
아,
않는다고 한 것 때문에,
음,
여기 있네요. 대북송금 재판 중단,
음,
음, 음, 음,
송병훈 판사, 이 사람 괴롭히기 위해서 고발하겠다는 거군요.
음.
네.
이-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에 당선되고 난 뒤에 이제 그 관련된 사건을 예, 진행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음. 음.
예.
날짜가 칠월 이십이일이네요.
음,
뉴데일리, 극우 매체가 이 기사를 쓰면 이제 극우 정당이 이걸 받아서,
음, 네. 예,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걸 막지는 못했지만 어, 사법적 판결을 통해서 이제 이재명을 끌어내리려고 했었던 이제 이들의 이제 원대한 계획에 어, 지금 이제 차질이 빚어진 거죠.
음.
그러니까 얼마나 저 판사가 원망스럽겠습니까?
네. 음.
예. 표적을 찍었네요.
음.
좌표를.
그러네요.
그런데, 어, 이거는 각하가 됐나 봐요.
음,
각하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뭔가 더
음.
음,
추가로 뭔가 보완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직, 직무유기에 대한 항목도 더 보충을 하겠다.
음, 음, 음,
네.
네, 이런 얘기들도 이제 오고 갔습니다. 네, 그리고
음. 네.
네.
음,
송병훈 판사를 일단 고발을 해봤는데, 예, 각하가 됐다는 거죠.
팔월 오일 날. 네.
예. 각하가 되면 저 목적, 소기의 목적을 달성을 못한 거잖아요.
그쵸.
음.
네.
예, 최소한 그 기각이라도 송병훈 판사를 건 경찰에 불러서 조사를 받게 한번 하는, 예, 그런 거라도 해야 되는데 각하는 아예 부르지 않고 경찰에서 자체적으로 예, 예, 불송치 결정을 내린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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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저희들도 그런 경우 많죠.
음,
어, 고발, 전문 고발, 고발꾼들이 고발을 했는지도 몰랐는데 벌써 그 불송치 통보 오길래 이건 뭔가 해서 보니까 각하가 된 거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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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더, 어, 어떤 뭐 이제 기사를 또 하나 올리면서 이런 거에 대한 또 이렇게 뭔가 고발이 필요하지 않냐라고 하니까 어, 이거 고발 사안 아니냐, 당 차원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개인이 하는 게 좋다라는 취지로 어, 이제 황교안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네, 당 차원에서 하는 거면 내가 이름을 넣겠다 하는데 황교안은 분명히 이제 개인 차원으로 하라라고 얘기했다, 이런
음. 음. 네. 네. 음.
음.
얘기가 또 오고 갔고요.
그러면 이 단톡방에는 이제 황교안은 안 들어와 있나요? 그러면?
네, 황교안은 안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여기 반국가 세력 척결위원회 이제 위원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방장이겠군요.
음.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럼 그 방장은 그 황교안하고 이제 황교안으로부터 뭐, 뭔가 지시를 받, 받겠죠?
어떤 위원장들끼리도 또 회의를 하는 거고요.
음, 음.
네, 어떤 뭐 컨펌 같은 거를 또 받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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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두더지 같은 사람들이에요.
음,
두더지처럼 지하에서 저런 그 이 정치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음, 음. 네.
네.
네. 황교안이 또 저런 그 방에 이제 안 들어가 있는 것은 이제 나중에 저희 문제가 되면은, 예, 나는 모른다.
음, 나는 모른다.
그래서
네.
그쵸.
꼬리 자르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예.
딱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 근데 오늘 권지연 기자가 황교안의 꼬리를 꽉 잡았습니다.
음. 네.
근데 저는요, 그런 거예요.
네.
그, 왜, 고발사주가 문제됐던 건, 이렇게 정치 중립을 지켜야 되니 이제 검사들이 했기
음.
음.
때문이잖아요. 근데 이제 황교안은 그런 의미에서 검사는 아니지만, 또 검사 출신이기도 하고, 이제 검사 후배들과 많이 연이 닿을 수도 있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황교안이 이러는 걸 보면, 아, 정말 고발사주는 정말 있었겠다, 이런 생각을 한 번 더
음.
네.
강하게 하게 됩니다.
있죠. 고발 사주 얼마나 지금 걸리지 않아서 그렇지.
네.
어.
그러네요.
저희도 지금 계속 당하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자.
그리고 이분들이 이제 그 이름을 짓거나 이런 거에 또 굉장히 관심이 많으세요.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이제 팀 명칭을 짓겠다라고 하면서 하나 뭐 얘기가 나온 게, 어, 매국노 처단팀이 어떨까 한다.
음. 음. <laughs>
물론 이게 이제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이, 이런 의견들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그러니까 고발하는 행위를 처단한다고 얘기를 하는군요.
음. 네.
네.
고발 자체를 처단으로 생각하는군요.
그러니까 이게 계엄에서 계속 사용됐던
그러네. 수거,
음.
용어잖아요.
음.
처단, 수거 이런 거.
네. 네.
네.
그런데 보면 아까 강진구 선배가 얘기하셨지만 정말 윤석열이 이루지 못한 그 숙원을 지금 황교안이 이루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음. 음.
음.
이렇게 계속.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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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뭐 이미 윤석열은 열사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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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네.
그리고 계속 한번 볼까요? 시민단체를 그 이제 세워서 고발을 하면 어떻겠냐라는 또 의견이 나왔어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시-, 시민단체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음.
네. 특히 비영리 민간단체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정치적인 모든 목적이 있을 때는 또 굉장히 승인이 좀 나기가 복잡하고, 그러니까 임의단체를 만들면 어떻겠냐.
음. 음. 아, 임의단체로.
어, 네.
네.
음.
뭐 이런 얘기들도 오고 갔고요.
음. 네.
그러니까 여기 위원장이라는 사람이 한마디 하는군요.
음.
네, 그것도 좋은 의견인 듯 싶습니다. 그러나 비영리 민간단체는 정치적 목적일 경우 승인이 나지 않으며 구성인 수가 백 인 이상이 되어야 하는 등 요건이 까다롭습니다.
음.
그래서 임의단체를 만들어 활동하는 경우가 많은데 임의단체는 직업상 제가 많이 만들어 봤습니다.
음. 아, 이런 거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요.
네, 이 사람, 예, 이 사람은 꾼이에요. 예.
네.
네.
그렇군요.
음.
네. 음. 팀 명칭을 정하자, 이런 그거 가지고.
음. 네.
네.
법치수호 행동대, 법수행을 제한한다.
음.
예.
네. 또 이렇게 소비 쿠폰 받아, 받는 거는 또 열심히 또 관심이 있군요.
음.
<laughs> 이런 건 고발 안 하겠죠. 소비 쿠폰 주는 거는.
음.
네. 이런 건 고발 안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네.
자,
그 경찰관 하나가 멸공을 외쳐서 징계를 좀 받았던 사안이 있었나 봐요.
음.
그 동안경찰서. 네. 여기에 보면 그래서 안양 동안경찰서 소속 A 경감님께서 윤 어게인 집회에 참가하고 멸공을 이야기했다고 해서 징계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링크랑 같이 딱 올렸어요. 근데 제가 요때 들어가 봤을 때 진짜 그 보시면 오른쪽으로 보시면 이게 오늘까지도, 오늘까지도 글이 달리더라고요.
네. 아, 멸공이 징계 사유가 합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취소가 마땅하다.
음.
이렇게 올렸군요.
그러니까 그 여론을 뒤집는 건데 사실 제가 지금 일 페이지랑 백삼십팔 페이지를 넣었거든요.
네. 음. 음.
음.
요 다음에는 보면 어떤 게 있냐면 어떻게 경찰관이 멸공을 외칠 수 있고 윤핵인 집회에 나갈 수 있냐, 거기에 대해서 항의하는 시민들의 어떤 글들이 쭉
네.
음.
이어져 있었어요.
그걸 밀어내는군요.
그걸 밀어내고 여기 백삼십팔 페이지부터는 다 이분들이 이렇게 장악을 해서 싹 다 쓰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글을.
네.
네.
야, 이거 여론 조작이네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경찰서 입장에서도 아, 이거는 뭔가 의견이 팽팽한 그런 것, 그런 사안인 것처럼,
음. 음.
음.
뭐 의견이 좀 나뉘는 사안인 것처럼 보이게 되는 착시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음. 저게 몇 명이, 몇 명이 아이디만 바꿔가면서 지금 올린 게 아니고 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실제로 동원된 건가요? 그렇진 않겠죠?
이름 바꿔서 올린 것 같은데요.
이름 바꿔서 올리겠죠?
네.
예.
이렇게 수백 명이, 지금 보면 백, 지금 이 넘버링이 천
음.
어, 이거는 여기서, 여기에만 올라오진 않았고요.
명이. 네.
많은 이제 단톡방들이나 이런 데 올라왔기 때문에, 어, 네.
음.
이분들이 이름을 바꿔서 했다, 이건, 이런 증거는 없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동원된 거죠. 네.
음.
예전에 제가 뉴스타파 처음 그 시작할 때, 어, 뉴스타파를 욕하는 글이 매일 수십 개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피를 전부 다 한번 다 추적을 해보니까 한 명이었어요.
음, 그건 되게 놀랍네요.
한 명이었습니다. 한 명이 구십구 퍼센트의 게시글을 작성한 것을 확인하고 게시, 게시창을 그, 어, 닫았던 그 기억이 납니다.
와. 음,
여론 조작을 하는 거죠.
음.
왜냐하면 그런 글을 계속 보면은 우리가 뭐 문제가 있나? 계속 그 자기 검열을 하기 시작해요.
맞아요.
음, 그걸 자극하는 거죠, 이렇게. 네.
자, 그리고
자, 그리고 네. 그 황교안은 계속 자율성을 강조했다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네. 음.
네, 위원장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대표님은 각 위원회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는 자발적으로 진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음.
네.
문제가 되면 네.
꼬리 자르긴 거죠.
알아서 하십시오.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그 구체적인 운영 방안에 대해서 얘기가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네.
음.
색출팀과 처단팀으로 구분해서 운영을 하겠다. 근데 결과적으로 지금 인원이 그렇게 모이지 않았기
음.
음.
때문에 이렇게는 운영이 안 됐어요.
음.
그냥 한 사람의 뭐 예를 들어서 누구는 뭐, 뭐 종교, 누구는 기자, 누구는 뭐 판사, 누구는 민주노총 이런 식으로 역할이 분담이 됐고, 저에게는 민주노총을 조사하라는 명령이 떨어졌는데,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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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색출 처단 이름도 참, 어, 무시무시하네요.
음. 네.
그리고 보시면
네.
색출팀은 이제 말하자면 좌표를 찍는 거죠.
네.
제가 너무 소름이 끼쳤던 건 뭐냐면, 보십시오. 아, 판사, 국회의원, 공무원, 언론인, 종교인, 선관위원, 그들의 배우자, 자녀, 부모 등으로 확대.
아.
각 개인이 때려야 효과적이다.
음.
음.
형사처벌이 어려, 어려우면 징벌적 손해배상 청구가 소송이 가능하다. 그러면서 이제 얘기한 게 윤석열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다면서 사람들이 십만 원씩 손해배상
네네.
음.
청구했잖아요.
네.
그 예심, 그 모델을 따르겠다
음.
음.
라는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네.
예, 나름대로 상당히 이제 조직 체계를 지금 갖춰 가려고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제 황교안이 저 각 위원회의 바-, 위원장 정도는 아마 자기가 직접, 예, 관리할 것 같아요.
음.
그죠?
네.
예.